믿음의 선택 홍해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여러분, 혹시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선택을 해야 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앞에는 절벽이 있고 뒤에는 위험이 다가오는 상황에서 나아갈 것인지 멈출 것인지 결정해야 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인류 역사상 가장 극적인 순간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마주했던 선택입니다. 애굽에서의 해방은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이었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셨고 유월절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떠났습니다. 그들과 함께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 있었으며 중다한 잡족도 함께했습니다. 함께 떠난 사람들 모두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는 신앙 때문에 나왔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재앙을 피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리고 상당한 수의 사람들은 흥분과 호기심으로 덩달아 나왔습니다. 이러한 부류의 사람들은 나중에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방해와 올무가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또한 양과 소와 심이 많은 생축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들은 애굽 사람들처럼 재산을 왕에게 판 일이 없었습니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애굽으로 내려올 때 양떼와 가축떼를 몰고 왔었는데 그것들이 거기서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백성들은 또한 애굽을 떠나기 전에 모세의 명령을 따라 지금까지 받지 못했던 노동의 보수를 요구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너무나 그들의 모습을 보지 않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것들을 거절하지 않고 주었습니다. 노예들은 그들의 학대자들에게서 얻은 전리품을 가득 싣고 길을 떠났습니다. 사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예언적 이상 중에 나타났던 역사가 그날 완성되었습니다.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사백 년의 기간이 찼습니다. 그 같은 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을 떠날 때에 그들의 귀중한 유산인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기다려왔으며 노예 생활의 어두운 세월 동안 이스라엘로 하여금 저들의 해방을 생각나게 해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진로를 직행으로 가나안으로 향하지 않고 홍해 연안을 향하여 남쪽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보면 뉘우쳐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였습니다. 만일 그들이 강력한 블레셋 사람들의 땅을 지나가려 했더라면 그들의 진행은 방해를 받았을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을 주인에게서 도망하는 노예로 알았을 것이고 전쟁을 거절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강력하고 호전적인 백성들과 싸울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고 그분에 대한 믿음도 거의 없었으므로 쉽게 겁에 질려 낙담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무장도 하지 않았고 전쟁에 익숙하지도 못했습니다. 오랜 노예 생활로 인하여 그들의 정신은 위축되어 있었고 부녀들과 아이들과 양떼와 가축떼들이 저들에게 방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홍해 길로 인도하심으로 스스로 심판의 하나님이신 동시에 긍휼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들이 여행하면서 무엇을 보았을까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입니다. 그들이 숙곳에서 발행하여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낮에는 구름이 그들의 여정을 인도하거나 군중 위에 천개처럼 덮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불타는 폭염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주었고 냉기와 습기는 목이 타고 끓는 사막에서 그들을 시원하게 해주었습니다. 밤에는 그것이 불기둥으로 변하여 그들의 진영을 비춰주므로 그들로 하여금 끊임없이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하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곧 의심이 생깁니다. 그들은 황량하고 사막 같은 광대한 지역을 가로질러 여행했습니다. 그들의 가는 방향이 어느 곳인지를 의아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달픈 여행에 싫증나기 시작했고 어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애굽 사람들이 추격해 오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암석이 많은 좁은 길로 돌아들어 해변에 진을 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바로가 그들을 추격해 올 것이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심으로 영광을 받으시리라는 것이 그에게 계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의 모사들은 왕에게 이스라엘 자손들이 제사드리기 위해 광야에 머무는 대신에 홍해 쪽으로 전진하고 있다고 고했습니다. 공포심이 가라앉자 애굽의 위인들은 그들에게 내린 재앙들이 자연계에 나타난 이변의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보내었는고 바로는 분노했습니다. 그는 그의 군대를 모았습니다. 특별병거 육백 승과 애굽의 모든 병거와 마병과 군장관과 보병을 모았습니다. 왕 자신이 그 나라의 위인들을 거느리고 공격군의 선두에 섰습니다. 사제들도 그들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왕은 자기의 힘을 과시하여 이스라엘 사람을 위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들의 강요에 의한 복종이 혹시 다른 민족들의 조소를 사지나 않을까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제 힘을 과시하여 나가서 도망자들을 다시 잡아 온다면 노예들의 봉사를 회복하는 동시에 그들의 영광을 도로 찾게 될 것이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해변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 앞에는 바닷물이 전혀 건널 수 없는 장벽처럼 넘실거리고 있었으며 한편 남쪽에는 험준한 산이 그들의 진로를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그들은 저 멀리에 대군의 전위대같이 보이는 번쩍이는 갑주와 움직이는 병거들을 봅니다. 부대가 점점 가까워짐에 따라 전속력으로 추격해오는 애굽 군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두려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급히 모세에게로 달려가서 불평들을 터뜨렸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으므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게 하느뇨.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이같이 우리에게 하느뇨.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고한 말이 이것이 아니뇨. 이르기를 우리를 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뇨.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그들은 기억을 선택했습니다. 노예 생활의 고통은 이미 희미해졌고 현재의 공포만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을 여러 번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크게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백한 명령을 따라 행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침착하고 확신 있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지만 이스라엘의 무리를 여호와 앞에서 잠잠히 기다리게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훈련과 자제력이 부족한 그들은 난폭하고 분별력이 없었습니다. 머지않아 압제자들의 수중에 빠질 것으로 생각하고 우는 그들의 울부짖음과 통곡 소리는 요란하고도 처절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신호인 신비한 구름 기둥을 따라왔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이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 이르러 올 어떤 큰 재난의 전조가 아닌가 하고 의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산 반대쪽에 있는 지나가지 못할 이 길로 그들을 인도해 오지 않았던가라고. 이리하여 그들의 현혹당한 마음에는 하나님의 천사가 재난의 전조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애굽 군대가 그들을 쉽게 사로잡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면서 접근해 올 때 구름 기둥이 장엄한 모습으로 하늘로 치솟아서 이스라엘 사람들 위를 지나 그들과 애굽 군대 사이에 내려왔습니다. 흑암의 장벽이 쫓기는 사람들과 쫓는 사람들 사이를 가로막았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의 진영을 더 이상 분간할 수 없어서 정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밤의 어둠이 깊어갔을 때에 구름 장벽은 히브리 사람들에게 큰 빛이 되어 백주의 광명처럼 온 진영을 비췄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에는 희망이 되살아났습니다. 모세는 큰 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셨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뇨? 이스라엘 자손을 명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으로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리라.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자 바닷물이 갈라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육지 위를 걷는 것처럼 바다를 통과했습니다. 그들이 지나가는 동안 물은 양편에 벽같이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불기둥에서 발하는 빛은 거품이 이는 파도 위를 비추어 마치 바닷물 가운데 생긴 큰 고랑처럼 뚫려 있는 그 길을 밝혀주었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마병들이 다 그 뒤를 쫓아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그 군대를 어지럽게 하셨다. 신비스러운 구름은 놀라는 그들의 목전에서 불기둥으로 변했습니다. 천둥소리가 울리고 번갯불이 번쩍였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혼란과 낙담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들은 자연력의 노호 가운데서 분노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발걸음을 돌려 떠나온 해안으로 돌이켜 도망하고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자 노호하며 먹이를 삼킬 것처럼 으르렁대던 쌓였던 물이 쏴 소리를 내며 급히 합쳐져서 애굽 군대를 그 침침한 깊은 물속으로 삼켜버렸습니다. 날이 밝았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강력한 원수들이 남긴 모든 것, 즉 갑옷을 입은 채 해안에 널려있는 시체를 봤습니다. 하룻밤 동안에 그들은 가장 무서운 위험으로부터 완전하게 구원을 얻었습니다. 전쟁에 익숙지 못한 노예들과 부녀들과 아이들과 가축들로 이루어진 무력한 이스라엘 대군은 앞에는 바다가 가로놓여 있었고 뒤에는 강한 애굽 군대가 추적해오고 있는 어려운 상황에서 바다 가운데로 길이 열리고 그들의 원수들이 승리했다고 생각하던 순간에 여지없이 패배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의 마음은 감사와 믿음을 가지고 그분에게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감격하여 찬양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깊은 바다의 파도소리 같은 장엄한 찬송이 이스라엘의 큰 무리에게서 일어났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의 인도를 받는 부녀자들이 소고와 춤으로 이 노래에 화답했습니다. 이 노래가 가르치는 교훈은 우리 시대에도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가르치는 큰 교훈은 모든 시대를 위한 것입니다. 가끔 그리스도인의 생애는 위험에 둘러싸이고 의무를 수행하기 어려운 것처럼 보입니다. 앞에는 절박한 파멸이 있고 뒤에는 속박이나 죽음이 있는 것처럼 생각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분명하게 앞으로 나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비록 우리의 눈으로 어두움을 꿰뚫어 볼 수 없고 우리의 발이 찬 물결을 느낄지라도 이 명령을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의 전진을 가로막는 장애물은 망설이고 의심하는 사람의 앞에서는 결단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불신은 장애물들이 제거되고 우리의 길을 똑똑히 볼 때까지 기다리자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신앙은 용기 있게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믿고 앞으로 전진하라고 촉구합니다. 애굽 사람들에게는 흑암의 장벽이 되었던 구름이 히브리 사람들에게 큰 빗줄기가 되어 온 진영을 비춰주고 그들의 앞길을 밝혀주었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일들은 불신하는 자에게는 암흑과 절망을 가져다주는 반면 신뢰하는 영혼들에게는 한낮의 광명과 평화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홍해 앞에 서 있지 않으신가요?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불신으로 뒤로 물러날 것인가? 아니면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갈 것인가? 하나님은 당신의 선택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